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꾸입니다. 테이크다운에서 브롤러 다섯 개를 팔백 점을 찍을 정도로 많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테이크다운을 딱 시작을 했는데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쭉 오더라고요, 저한테. 그러더니 막 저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싸우다가 그 사람을 죽였어요. 다시 오더니 저를 죽이는 거예요. 또 저를 쫓아와서 죽이는 거예요. 계속 저만 죽이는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진짜 다른 사람은 손도 안 대고 저만 계속 죽이는 거예요. 게임 끝나자마자 여기 전투 기록을 가서 봤더니 한국 지역 랭커 신모모 씨더라고요. 다시 게임을 했는데 또 신모모 씨를 만났어요. 저도 같은 브롤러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끝까지 저만 쫓아와서 죽이더라고요. 한국 지역 랭커 신모모 씨,
저한테 왜 그랬어요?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 랭커가 뽀꾸에게 한 행동을 뽀꾸도 테이크다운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가서 어, 가서 이렇게 죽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친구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어, 저 친구만 자 가서 이렇게 자 이렇게 죽이고 계속해서 죽이기만 해요. 원거리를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 또 죽이고 이런 식으로 죽이기만 합니다. 아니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뽀꾸도 지금 계속해서 죽이고만 있습니다. 자, 지금 벌써 자, 벌써 지금 <laughs> 파워큐브 열한 개 먹었거든요. 자, 그리고 레온, 레온, 레온만 죽입니다. 레온, 레온 죽입니다. 가서. 자, 가서 죽이고, 너도 죽이고, 자, 또 죽이고, 이렇게 계속 죽이기만 해요. 자, 왜 이러는 걸까요, 대체? 대체 이걸 왜 하는 걸까요? 어, 왜 하는지 알겠다. 야, 이거 겁나 재밌네. <laughs> 야, 이거 내 점수 떨어지기는 해도 겁나 재밌네. 지금 제가 콜트랑 막 이런 애들을 겁나 죽였거든요. 걔네들 점수 몇 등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그래도 콜트 이 등 삼 등 했네. 그리고 저한테 걸렸던 리코는 구 등 팔 등 했고, 제가 신모모씨한테 당했던 거는 진짜 한 놈만 패였거든요. 한 놈만 패. 모티스 골라가지고 진짜 미친듯이 괴롭히는 애들 있어요. 어, 왜 그러는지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자, 우선 이번에는 어떤 친구를 괴롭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 메카보 너 딱 걸렸어. 이번에는 메카보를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케이, 메카보 죽였고요. 메카보랑 저기 있는 암행어사 콜트만 계속해서 죽입니다. 제가 제가 메카보랑 암행어사 콜트만 계속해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행어사 콜트 죽였고요. 지금 메카보 저기 오고 있죠. 메카보랑 암행어사 콜트만 미친듯이 괴롭힙니다. 메카보야 이리 와라. 어디 가냐? 어, 메카보 어딜 가세요? 메카보 어딜 가세요? 그 다음에 어, 제시 너 나한테 지금 공격했어. 제시.
제시 is number one. 제시 죽어라. 자, 제시 죽였고요. 제가 이제 콜트랑 제시 그리고 메카보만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트, 제시, 메카보 어 절로 가고. 자자자자 자자자자 가서 어, 어 얘들아 얘들아 나 때리지마 나 때리지마. 어, 난 콜트 콜트 콜트. 그리고 자, 메카보 메카보. 그리고 자, 아, 죽어버렸네. 아, 팸, 팸까지 딱 괴롭히려고 그랬는데 콜트, 제시, 메카보만 지금 제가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거든요. 몇 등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해봤잖아요. 왜 하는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야, 이거 점수 떨어지니까 십 등에도 육 점밖에 안 떨어지네. 죄책감이 들어갖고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한국 지역 랭커 신모모씨. 저 그때 정말 너무 빡쳤었어요. 자, 이제 더 이상 요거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좀 정상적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크로우의 약한 먹잇감이 로봇한테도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제가 약한 먹잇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력 오십 퍼센트 되면은 보라색깔로 변하면서 데미지 추가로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진짜 되는지 제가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야, 너 나한테 공격했어, 콜트야. 자꾸 너 그러면 내가 너 독 걸어버린다 진짜. 자, 아하. 자, 지금 체력 많이 빠졌거든요. 저 콜트 너 나한테 독, 그 공격했지. 내가 너 계속 괴롭힌다. 내가 너 계속 괴롭힌다. 자, 이 까마구를 건들면은 아주 X 되는 거야. X. 까마구가 아주 지독한 캐릭터거든. 자, 까마구 건들면은 진짜 X 된다, 얘들아. 까마구 건들지 마라. 아주 무서운 캐릭터다, 까마구가. 자, 열심히 독, 뭐야. 야, 나 애들도 좀 잡고 이러면서 좀 데미지를 넣었는데도 일 등이야? 어, 진짜로 크로우가 괜찮다 그러더니 애들이 괜찮나 보네, 이게. 자, 지금 곧, 곧 이제 보라색깔 되거든요, 크로우. 자, 이제 곧 크로우 보라색깔 로보 될 것 같아요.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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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나한테 때리면은 진짜 죽는다, 얘들아. 어, 너, 너 죽을래, 진짜? 죽을라고 이것들이. 자, 열심히 잡았고요. 지금 크로우, 자, 로보 보라색 된 거 보이시죠? 이제부터 로보한테 추가 데미지 들어갑니다. 자, 점프해서 레이저 피해주고, 자, 열심히 딜 넣어주고, 자, 보라 색깔 돼서 이제 데미지 추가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콜트가 저를 한 대 때렸어요. 저는 당하고 못 삽니다. 저는 당하고 못 살아요. 너 죽었어, 이제. 나를 건드려? 나를 건들면은 독 걸리는 거야. 나를 건들면은, 자, 너 죽어라.
감히 네가 나를 건드려. 뽁구는 아주 무서운 강아지라서 건들면은 어? 독 걸려. 아주 죽는 거야. 야, 근데 이거 크로우 뭐 이거 그냥 독 걸면서 했는데도 꽤 괜찮네. 어, 일 등 했네 진짜로. 어, 괜찮은데요 크로우도? 크로우로 가볍게 첫판 바로 일 등 했습니다. 몇 게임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로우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워낙 적어서 어, 파워큐브를 몇 개 정도 먹어줘야 돼요. 자, 몇 개 정도 먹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구석에 있는 거는 너무 멀리 있으니까 그냥 가도록 할게요. 자, 어, 지금 브록 너 나 때렸지? 어, 브록 너 후회하게 될 거야. 어, 후회하게 될 거야. 자, 열심히 때리고요. 열심히 때리고요. 자, 여기에 있는 파워큐브 두 개도 슥싹 먹어주고. 자, 브록 너 나 때렸지? 내가 너 가만 안 둬. 브록아 너 내가 조금 있다가 어, 파이퍼 보였다. 아, 파이퍼 보이자마자 지금 저한테 또 공격하죠. 자, 파이퍼 제가 무조건 죽입니다. 제 전판에 그랬죠. 파이퍼 가만 냅두지 않는다고. 자, 파이퍼 제가 무조건 죽입니다. 브록이랑. 아, 근데 아, 이번 판 이거 이대로 가면은 또 이거 꼴등 할 것 같거든요. 좀 딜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시 좀 때려놓고, 제시는 튕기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쟤네 살려두면 안 돼요, 쟤네. 자, 지금 열심히 제가 딜 넣고 있죠. 자, 이거 빨리 보라 색깔 좀 대자. 보라 색깔. 자, 보라 색깔 좀 대자. 오케이, 제시. 자, 제시. 자, 제시 죽이고요. 제시는 진짜 살려두면 안 되는 게 이거 튀기기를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민폐 캐릭터야. 제시는 그냥 보이는 대로 죽이고. 자, 그리고 저기 어 이제 로보를 좀 때려야 되거든요. 보라 색깔이 돼서 딜을 좀 넣어줘야 돼요. 자, 열심히 때려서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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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 자, 로보 로보 로보를 때려야 되는데 지금 열세 개인데 아, 로보를 많이 못 때렸어요. 제가 로보를 이제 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지금 일 등이지, 일 등. 자, 일 등, 일 등. 자, 좋습니다. 일 등! 일 등 달성. 야, 크로우 의외로 좋은데? 야, 크로우가 나 테이크다운에서 이렇게 괜찮은 줄은 처음 알았네. 오, 역시 전설 까마구 상당히 좋습니다. 테이크다운에서도 상당히 좋아요. 자, 한 게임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당히 재밌네요. 이제 근데 크로우는 체력이 지금 삼천삼백육십밖에 안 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파워큐브 몇 개 좀 먹어주고 시작해야 돼요. 너무 안 먹으면은 그냥 스치기만 해도 죽어버리기 때문에 어, 좀 먹어주고 시작해야 됩니다. 자, 오케이. 자, 너도 죽어라. 자, 열심히 때려주고 이제 레이저 쏘면은 살짝 피해주고 벽 뒤로. 자, 열심히 딜 넣어주고.
아이고, 불쌍해라. 자, 죽고요. 자, 제시도 죽자. 어, 제시도 죽이고요. 자, 열심히 때려서 지금 조금만 더 때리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크로우가 한 명 더 있네. 나 말고도. 어, 크로우가 나 말고도 한 명 더 있어. 자, 열심히 로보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로보만 때릴게요. 자, 이제 보라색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딜 잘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일 등 할 수 있어요. 어, 아, 아, 파이퍼. 아, 파이퍼 때문에 망했다. 야, 파이퍼. 내가 너 딱 봐놨어. 내가 너 이따가 꼭 죽인다, 파이퍼야. 아, 진짜 뽁치네, 파이퍼. 야, 이거 이러면은 한 이, 삼 등밖에 못할 것 같은데 다행히 제 쪽으로 왔어요, 로보가. 자, 다행히 제 쪽으로 왔는데, 아, 이거 빨리 딜을 좀 넣어야 되는데, 아, 제발, 제발. 아, 이러면은 한 이 등에서 삼 등 정도 할 것 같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 등 했네요. 아, 아쉬워요. 파이퍼한테 안 죽었으면은 이 등에서 일 등 정도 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의외의 발견이네요. 크로우가 이 테이크다운에서 좋을 거라고 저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뭐 데미지가 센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세, 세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아, 콜트 뽀꼬한테 가, 그 덤비다가 죽었어요. 자, 파이퍼. 이 파이퍼는 진짜 냅두면 안 돼요. 얘네들은 무조건 공격을 하는 애들이라서. 자, 너도 죽고. 자, 파이퍼야, 너 나 괴롭히면은 요렇게 되는 거야. 자, 나 괴롭히면 요렇게 되는 거야, 파이퍼야. 자, 지금 뽀꼬 벌써 여덟 개나 먹었거든요. 여덟 개나 먹었어요. 어, 자, 여덟 개나 먹었기 때문에, 자, 너 이제 죽어라. 자, 이제 열한 개. 이제부터 딜 넣으면 됩니다. 끌고 가면서 이제부터 딜 넣으면 돼요. 자, 로보 왼쪽으로 끌고 가면서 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딜 넣으면 돼요. 자, 파워큐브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이제부터 딜만 잘 넣으면은 일 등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어, 파이퍼. 나 건들면은 죽는다, 진짜. 나 건들면 죽는다, 얘들아. 진짜 나 건들지 마라. 어어어? 어, 얘네 봐라. 나 자꾸 건드네. 자자자자, 이거 궁극 써서 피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도망치자. 자, 도망치고요. 체력이 없으니까, 잠깐 체력 없으니까 좀 빠졌다가 체력 좀 채우고 가겠습니다. 지금 죽으면은 너무 손해기 때문에, 자, 열심히 이제 로보만 때려야 돼요. 이제 로보만. 더 이상은 그 절대 다른 거 때리면 안 되고, 자, 로보만 때리면은 일 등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로보만. 자, 로보만 때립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일 등. 야, 크로우 되게 좋은데? 일 등 연속으로 하잖아. 오, 상당히 좋네, 크로우도. 이야, 새로운 발견.
자, 이렇게 오늘 뽁구가 테이크다운에 이런 사람 꼭 있다, 한 명만 괴롭히고 주위에 똥 뿌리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있다는 거를 해봤는데요. 어, 이거 콘텐츠 삼아서 제가 딱 세 게임만 한 거니까 너무 불편해하지 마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